씨발, 오랜만에 성배, 아니 뭐야, 브레 처형, 푼나 처형검 해보네.
Crack a bell, Dory! Reckon I could do that. In fact, I've done that many times.
Supposedly it was a great bell that transformed the Skaven thus.
Off to work, Ringbarasi.
음.
Vermin, street cats, just try to stop me.
한 발 딱 쏴주고, 또 한 발 딱 쏴주고.
For the glory.
마인. 마인 캄프다, 새끼야. 네.
아니랑 같이 가지.
Come, I cannot kill them all alone.
근데 저거 shotgun인데 저격이 되는 shotgun이야?
노래 하나 뭐야.
아니, active 하나로 저격한, active 하나면
어, 씨.
아,
Kill that fire rat. I don't want to burn.
그래, 이렇게 씨발 원거리 잡았으면 엘리트 special 다 잘라야지. 존나 원거리 잡고 못 자르는 새끼들이 있어 보면. 어제 할 때도 씨발 바원 잡고 베비보다 special 커팅 딸리는 새끼를 봤는데.
Not bad for a one-eyed mayfly. Now,
든든하다. 저격수가 3명이야.
봐봐, 봐봐, 아무것도 못하잖아.
아, 파열에 잡고 그거 안 가져왔네. 탄약을 안 좋아하네.
아, 돼지 히오스.
씨발, 이렇게 활 세 번 바꾼 거.
<laughs>
나 체력 60, 나 지금 40 날라갔어. 한 대만 맞았네. 아군한테 체력 40 날라갔어.
내가 적군인가 봐. <laughs> 아, 또 때렸어, 씨. 뒤에서 쏴야 되는데.
원래 아군이랑 붙어있는데 왜 활 쏘는 거야?
그냥 아군 피해서 쏠 자신 없으면 근접이나 해.
오케이, 근접하면.
아군이랑 붙어있으면 활 쏘면 그 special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?
오케이.
아군 피해서 쏠 자신 없으면 근접하다가 special 나오면은 그냥 그걸 해버려. 근거리를 쏴버려.
you do know that you're cheating me.
내가 근접하면은 너 왜 근접해 해가지고 주눅 들어가지고 또 활 쏘면은 우리 팀 저 너무 자꾸 쳐 쏴.
연습을 해.
연습해야지, 당연히.
야, 누구 소이탄 가져갔네.
던져 그거.
바원, 바원, 나 소이탄 좀.
한 개 더 던져. 던지라고 한 개 더.
아, 뭐야.
25%.
나 씨발 Explosive Ordnance로 껴놨을 텐데 왜 Grenadier가 돼 있니?
뭐야? 이거 줄까?
됐어 이미. 아, 그거구나. 씨발 레인저 배트랑 폭탄 복사가 거였구나. Grenadier가 아니야.
I think it's this way.
Bombs here!
암스야.
난 예전에 처형 진짜 카타클리즘에서 푼나가 처형검 든다고 하니까 애들이 존나 뭐라 했었는데 저까지 말고 그냥 하는 거 보라고 했거든.
어, 미안. 머리통 쐈다.
잠복 하나 잡으려고 씨발 내 체력 20을 깎아야 돼?
너 머리통을 쐈어, 내가. <laughs> 아씨, 야, 존나. 나 궁극기만 써야겠다.
저게 newbie들 특징이 코른에게 빙의당한 거야 저게. kill하려고 어? 아군까지 때리는 게.
이 게임은 newbie가 실력이 오르긴 하나, 연습하면? 그게 의문이다.
몰라 저 이거. 어떤 게임이든 꾸준히 하면 오르긴 해. 은근히. 꾸준히 하면
이거 너무 난이도가 높은 게임이야.
난이도 높은 걸 따지면은 난 이 게임은 쉽다고 생각하는데 난 레포데가 은근 더 어렵다고 생각해.
레포데, 그냥 그 레포데 계열 게임이 너무 난이도가 높아. 같은 냄새가 나는. 잠깐만. 아, 쏘고 싶은데 너 머리통 쏠 뻔했네.
점프해서 쏴, 그러면 점프해서 쏴. 진짜 잡아야 한다는 거.
오케이. Jump shot. 어디서 계속 소리가 나는데 안 나오냐?
뒤에 있잖아.
I do believe you're getting better at this war.
씨발 공포 쪼개려고 하니까 나한테 안 오네. 아무한테 개소리네.
어, 떨어졌어. 어, 잠깐.
톤. 야 나한테 보라폰 좀 주라. 아니 근데 proxy지. 같이 마셔.
어, 뭐야. 어, 나 뭐야. 왜 몸이 떠? 나 몸이 왜 떠? 아, 사다리 탔구나.
도망가. 어서신. 나이스.
정신 없으면
I hear the
아,
어그로 끌지.
pale queen.
안 떠.
정신 없으면 어그로 끌지.
오케이. 활만 쐈는데.
지금 네 활이 나보다 딜 세가지고 어그로 끌. 씨발 처형검이라서 이거 때리면서 딜을 할 수가 없네. 너프 당하니.
이 heal 있거든? 뭐야 없네? 야 바딘에 줘야겠다 얘
뭘.
heal.
야, 여보.
이 씨발.
Thank you. 이따 먹어도 되는 거지?
집에 좀 전에 톤 먹어서 상관없어.
통 있었네. 아씨, 통 맞았네.
근데 나는 옛날에 처형검 OPP를 썼는데 브레통 나온 이후로 처형검 OPP를 쓸 이유가 없어. 진짜 씨발 브레통 롱소드가 미쳤다니까?
씨발.
야, 리알, 너 뭐냐? Grenader냐? 폭발범위 50%냐?
50%, 50%지?
50%야?
어.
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, 근데? 겁나 큰데 50%면.
50% 맞는데?
아, 50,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?
몰라. 이 새끼들도 잠수함 패치로 때렸나?
응. 아니야, 그건 아닐 거야. 아닐 거야.
페트롤이다.
그래. 어차피 타양 박스 있는데 존나 쏠까 그냥?
Ordinary 맞네. 쏴 그냥 타협밖에 있는 거야. 핸드건이니까.
야, 폭탄 던져. 뭐야, 뭐야, 뭐야. 저기 있네.
나 special 아이 씨발 깜짝이야.
다 잡았네. 가자.
타협박스 있으면 이렇게 난사해.
얘 폭탄 있다, 엘프.
오케이. 나 먹었어.
여기, 여기, 뒤.
Medikit 있다.
다 먹어.
Medikit.
씨발.
Medikit은 그냥 바딘 주고.
나 있어 이미.
어. 엘프나 따라와.
응.
여기 통 마지막 자리. 점프하지 말고.
오케이.
여기 떨어진다, 점프하면.
점프하면 점프 떨어진다.
그냥 붙어와.
그냥 벽에 딱 달라붙으면 돼.
어. 됐어.
이게 딱 머리가 맞네. 점프.
우리 둘이 동시에 headshot 쐈네.
<laughs>
아모로 스랜더 카오스 워리어다.
어,
뒤로 가. 내가 어차피 뒤 볼 거야.
빨리 앞으로 가는 게 나아. 그냥 앞으로 가면 싸우기 좋아.
어. 아원이 그냥 다 밀어버릴까 상관없어.
그 다음에 싸우는 게 더 편해 그냥.
니 그 뒤에서 활 쏘라니까 왜 앞으로 와.
왜 앞에 왜 계속 앞으로 가? 바운이 총 쏘는데.
니 파워도 딸리는데. 뒤에서 활 쏘라니까.
빨리 빨리 가야 될 줄 알았어. 오, 씨발.
근접은 진짜 니 자위용 아니면 쓰지 마.
오케이.
엘프가 그러려고 있는 건데. 활 쏘려고.
아, 근데 자꾸 드워프 쏠라고 해, 나. 몬스터인 줄 알아. 좀만 멀어지면.
Special.
풀목 나도 스택 돼가지고 지금 뺐지.
그래도 나는 빨리 따는 게 낫지. 그래도 잘하고 있어.
플래그몽크는 위험한 놈이라서.
여기서 내려가는 거 아니야. 왜 끝나면 내려가야
오케이, 오케이.
저런 거 다 어그로 끌어서 잡아야 돼.
왜
앞으로 가지 말고 뒤로 있게. 뒤에서 차지하고서 차지하고 쏘지 말고 1조 차지하고서.
맞지?
그리고 장국은 차지용이라니까. 막 쏘는 거 아니야.
확실히 머셔가 쓰는 처형공간 너무 다르다. 약공 밀치기 공격 캔슬이 너무 느려.
뭐 오냐 뒤에? 왜 안 와?
보고 있어.
공격 하나도 없어가지고 진짜.
A gun rat comes for us.
피 없는 사람 이거 피 좀 먹어라.
Medical supply.
안 먹어도 돼? 같이 다, 나
우리 다 체력이 풀인데 뭘 먹으라고.
먹을 이유가 없지.
먹으면 든든하지.
우리 애초에 먹을 이유가 없어. 우린 맞질 않아. 지금 맞는 게 아군 FF 외에는 아무도.
나한테 맞지?
맞아서 알아서 관리해.
Bell's tolling. I thought we had this wrapped up.
뭐야, 왜 쳐? 아, 씨발, 엘프가 쳐맞을 거 나도 쳐맞았네.
Well, you've looked better.
엘프가 납니다.
아, 뭐, 엘프 계속 보고 있었거든? 엘프가 쳐맞을 거 나도 쳐맞았어. 손범이 휘두르 치고. 아, 씨발,
<laughs>
그 쳐맞을 거면 혼자 쳐맞아야 돼.
나 이 게임 판정 볼 때마다 개쩌름.
쳐맞을 거면 혼자 쳐맞아야 돼.
Can't step out of our beds without causing something like that.
<laughs>
씨발, 난 잘하고 있는데 아군 때문에 난 쳐맞는 게 짠한 거야.
고멘나사이.
A black rat approaches.
뭐야. 아, 씨발, 뒤에 왜 한 마리 남아.
뭐야? 누가 남은 거야?
아, 이거
어이.
봐봐, 이렇게, 난 이렇게 하는 게 낫다니까, 이렇게.
그렇게 원거리
아니, 씨, 뭐야, 누가 폭탄 던졌어. 씨발, 차 확 사라졌네.
나 아니야.
아, 일로 와. 시작해줄게. 회복해줄게. LP를
어, 톤, 톤, 톤.
아래 매니킹.
Goreksson, you shan't let us see it.
막 보스 같은 거 잡을 때 원거리 막 쏘는 거 아니야.
이제 달리면. 응,
괜히 너한테 어그로 야, 네가 어그로 잘못하면 뺏는단 말이야.
그 쓰는 방법이 뭐냐면은, 내가 팁 하나 주면 아군이 때리고 그 다음에 한 번 쏴.
응,
아니, 아군이 때리기 전에 한 번 쏴.
응.
아군 때리기 전에 한 번 쏘고, 아군 때리고 한 번 쏘고, 딱 그렇게, 그렇게 하면 어그로가 너한테 붙어. 근데 무작정 쏘면은 deal limiter 때문에 너한테 어그로가 붙어.
아니면 네가 베테랑 레인저면 그냥 엑시트 깔고 거기서 존나 쏴.
뭐야, 이
은신이라 니한테 어그로가 안 가. 내가 아까 은신 깔고 존나 쏜 이유가 그것 때문에.
그것도 있고 데미지가 50%인데.
아, 은신 상태에서 총을 쏘나?
아마
은신 상태
은신인데 뭐 지가 어떻게 볼 거야 나.
아, 근데 50% 데미지 상승이면은 넘사다.
Gunner warrior comes for us. Gun ready.
이번 판은 왜 이렇게 빨리 끝난 것 같지?
스크린맨 같지.
스크리밍 벨 자체가 짧거든.
그냥 빨리 끝날 수 있어 이게.
Really? I suppose blame your short arm.
지체하지 않으면은 한 15분 컷 10분 컷 나는 게임이니까.
아니야, 10분이야. 빠르면 6분. 빠르면 6분.
보스 딜러가 성배나 이런 거 있으면은 존나 빨리 끝나지.
진짜 빨리 끝났다. 뭔가 이번 판 진짜 빨리 끝난 것 같아. 오래 걸릴 때 한 막 20분, 30분 느낌 나는데 지금은 한 진짜 6분, 8분 같아.
스크리밍 벨 자체 짧아.
우리 그리모어 왜 한 개 먹었지? 안 먹었구나 우리.
두 번째 안 먹고 왔어.
안 먹은 거 이 그림 안 먹었잖아. 나 일부러 말 안 했는데.
맞아 맞아. 그 스폰에게 정신 팔렸지. <laughs>
제일 개매스.
FF가 그렇게 많이 나왔어?
샷건이라서.
아, 아까 폭탄 던져서 그렇구나. 샷건으로 많이 안 때렸어. 한 3번 때렸나? 아까 FF 그 폭탄으로 너랑 엘프랑 같이 휘말린 것 같아.
음.
그것도 힘 포션 리알이 맞춰줘가지고 존나 아픈 거였거든.
보스한테 딜 박으라고 프록시 빨아줘.
어.
폭탄을 던져버릴 알았겠.
<laughs>